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안 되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그때는.
아. 그러면 발버둥을 안 치면 어떻게 돼?
네?
응? 너무 노력을 하는 거 아닌가?
근데 노력을 안 하면 저를 안 하시는 사람이요.
무슨 얘기야 그게?
저를 안 하시는 사람이요.
무슨 얘기야 그게?
발버둥을 막 치려고 노력을 했대잖아. 그러니까 안 됐대잖아.
응.
물에 빠졌을 때를 생각해봐봐. 발버둥을 막 치면 도로 가라앉는다고. 어떨 때는 이렇게 확 놓고 이렇게 하면 물에 일단 뜨거든.
아까 그 얘기가 그 얘기구나. 떠.
그럼 뜨면은 어떻게 수영을 하던가 해야 되는데 너무 막 발버둥을 치면 도로 가라앉는다는 기분이 들거든.
아, 그렇게 심오한 얘기였어?
아, 이게 심오한 얘기야.
아니, 무슨.
언니 이거 심오한 얘기야.
알았어. 근데 누구나 다 그런 것 같아. 그 무슨 일보다도 어느 때에 나는 정말 쓸모없는 인간인 거야.
네, 뭐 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응, 응. 실패한 인생이고.
네.
아니 근데 본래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근데 본래 아무것도 아니야.
네?
본래 아무것도 아니야.
저요?
아니 우리 다.
아,
인간이 다
본래 아무것도 아니야.
얘 좀 봐, 저요.
저요?
글로 가냐 어떻게?
아니요, 제가 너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왜 거기서 그게 나와?
아니, 농담입니다.
너 아무것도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아니 다 우리 아무것도 아니야.
네네.
응.
근데 사람이 그 운이라는 것도 조금은 있어.
네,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조금이 아니야. 때가 있어.
때가 있어. 그래갖고
맞는 때가 있다고.
네.
내가 너무 운이 안 좋을 때 밖에 나가잖아? 그러니까는 나는 항상 느끼는 건데 1차 사고보다 2차 사고가 더 중요하다.
그게 뭔데?
1차 사고를 사람이 이렇게 당하잖아?
심오하다. 1차 사고 당한.
그러면은 그 충격으로 거기서 끝내야 되는데 사실은 2차 사고가 더 크다고.
응.
누구나 다 그래.
아, 그 충격에 의해서.
그걸 빨리 회복하려고.
회복하려고 막 이러다가 2차 사고가 대형 사고가 나는 게 누구나 다 그렇더라.
아.
그러니까 운이 나쁠 때는 조금 이렇게 집에 있는 것도 필요해. 이렇게 자꾸 밖으로 운이 나쁠 때 밖으로 나가면은 사기꾼 만난대.
목숨을 걸 만큼 열심히 이렇게 하는데도 안 될 때 있잖아.
네네.
그럴 때는 정말 누구한테 뭐라고 설명을 할지 어떻게 할지 그것도 모르는 거야.
그냥 깜깜해요. 네, 그냥 깜깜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깜깜하지.
진짜. 네.
깜깜하지.
맞아요, 선생님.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유 죽을 만큼 노력하면 안 되는 일이 어디 있어.
네, 맞아요.
그렇게 말하지.
네가 노력을 덜한 거라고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래.
아유,
그건 아닌데.
응.
네, 그러니까.
근데 아무리 죽을 만큼 해도 안 되는 일이 있는데.
네. 네.
혜은이도 그럴 때 있었어?
굽이굽이 많지.
예, 근데 그러나저나 너 데리고 다니는데 고모.
네, 고모님. 잘 계세요.
좀 방송에서 자꾸 만났던, 자주 만났던 이 고모, 큰 고모.
큰 고모요.
고모가 데리고 다니셨어.
네네네, 큰 고모. 네네네네네.
아.
그리고 이제 할머니는 이제 7년 전에 돌아가셨죠. 네, 그래서 돌아가신 지 7년 됐어요.
아, 어디서 살아?
엄마는?
예?
엄마는?
저는 뭐 엄마 이름 모르고 조남도 모르고 컸죠. 저는. 네.
그 엄마라는 단어를 한지붕 세 가족이라는 드라마를 찍으면서 너무나 아기 때부터 자연스럽게 입에 올렸던 단어였어요. 그게 박원숙 선생님을 통해서. 제가 부모님의 존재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낯설지 않은, 존재하시진 않았지만 선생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한테는 되게 낯설지 않은 거였어요.
힘든 적이 아니라 맨 처음에 아기 때부터 힘들은 거지 사실은. 엄마는 얼굴도 이름도 성도 모르다시피 그렇게 하고 그때에 방송국에 할머니하고 고모가 이렇게 데리고 다녔어요. 아빠가 없어서 불쌍하진 않잖아 솔직히. 엄마가 없어서 불쌍하지 애들이. 또 더군다나 우리 아들 생각도 나면서 엄마 같은 마음으로 조금이라도 맛있는 거라도 한번 이렇게 사주고 싶고 그런 거죠.